40번 주제는 원숭이는 보상의 불평등을 인식하게 되면 처음과 같은 보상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불만을 표현하기 위해 원래 받던 보상도 거부할 수 있다. 카푸친. 근데 이게 뭔지 모르니까 동격을 나타낸 짝대기 긋고 설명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큰 사회 집단으로 서식하고 있는 New World monkey인 원숭이인 카푸친은 잡힌 상태에서 하루 종일 사람들과 거래를 할 것이다. 특히 만일 음식이 연관되어진다면. 그래서 involve가 연관시키다 라는 뜻의 동사인데 수동태니까 연관되어진다면 이라고 해석을 한 거야. 그 다음 give가 사형식이잖아요. 그래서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주다야. 나는 너에게 이 돌을 주고 그리고 너는 나에게 먹을 간식을 준다. 이게 카푸친의 생각인 거야. 만일 여러분들이 서로의 옆에 놓여 있는 우리에 두 원숭이를 두게 되고 그리고 그들에게, 그들 둘 다에게, offer도 사형식이거든. 그래서 그들 둘 다에게 오이 몇 조각을 제공을 한다면, 근데 어떤 오이인지를 뒤에서 설명이 나오고 있지. 그래서 원숭이들이 이미 가지고 있는 그러한 돌에 대해서 그들 둘 다, 원숭이 둘 다에게 오이 몇 조각을 제공을 한다면 그러면 그들은 행복하게 그 오이를 먹을 것이다. 그래서 if로 시작하는 부사절 안에 동사가 두 개야. 얘가 첫 번째 동사고 얘가 두 번째 동사죠. 그래서 다시 해석을 해보면 만일 여러분들이 서로의 옆에 놓여 있는 우리에 두 원숭이를 넣고 그리고 그 원숭이들이 이미 가지고 있는 돌에 대해서 오이 몇 조각을 제공을 한다면 그러면 그들은 행복하게 그 오이를 먹을 것이다. 하지만 만일 여러분들이 대신에 한 원숭이에게 포도를 준다면, 근데 포도도 어떤 의미인지를 뒤에서 설명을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의미냐? 오이보다 보편적으로 더 선호되어지는 그러한 포도인 거야. 여기까지 됐지? 참고로 be preferred to A 하면은 A보다 더 선호되다. 이렇게 해석이 되거든요. 다시 해석을 해볼게. 하지만 만일 여러분들이 한 원숭이에게 대신에 포도를 준다면, 찍 긋고 오이보다 보편적으로 더 선호되어지는 포도. 그러면 여전히 오이를 받고 있는 원숭이는 실험자에게 그것들을 던지기 시작할 것이다. 일단 이 that이 무슨 격 관계대명사냐면 주격 관계대명사야. 그러면 주격 관계대명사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선행사에다가 관계대명사절의 동사의 수를 맞추는 거거든. 선행사가 원숭이 한 마리니까 is 사용이 된 거 확인을 해야 되고, 그리고 begin 시작하다라는 동사는 뒤에 to부정사를 써도 되고 동명사를 써도 상관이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begin throwing them back이라고 써도 상관이 없어. 그리고 throw back이 무슨 뜻이냐면 다시 던지다야. 그리고 이렇게 두 개의 단어로 이루어진 동사를 우리가 이어 동사라고 하잖아. 근데 여기서 무엇 무엇을 다시 던지다 할 때 목적어에 해당이 되는 게 만약에 대명사야. 그러면 이어 동사의 가운데다가 써도 되고 또 어디다 써도 된다? 이어 동사의 뒤에다가 써도 되는 게 아니죠. 대명사면 이렇게 them이나 she나 her 같은 대명사면 무조건 이어 동사의 가운데다가만 써야 되지 이어 동사의 뒤에다가 쓰는 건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된다는 거. 그래서 이거 확인하세요. 그 다음 비록 그녀가, 그러니까 원숭이를 얘기를 하는 거야. 자, 그럼 일단 even though로 시작하는 부사절이 어디까지냐면 여기까지인 거야. 그리고 and 세모 쳤고요. 여기서 동사는 뭐가 되냐면 is getting paid, 얘가 동사가 될 거고요. 그리고 여기는 and로 지금 연결을 했을 때 여기가 하나의 문장이고 또 여기가 하나의 문장인 거야. 그러면은 앞문장은 동사가 is getting paid고요. 그리고 뒷부분에서의 동사는 has not changed야. 여기까지 됐죠? 자, 그 다음에 전치사구 표시 조금 더 했어. 그리고 source가 무슨 뜻이냐면은 무엇 무엇을 찾다 라는 뜻이에요. 여기까지 됐죠? 그러니까 여기서 모으다가 맞겠다. 무엇 무엇을 모으다. 비록 그녀가 돌들을 모은 것에 그녀의 노력에 대하여 똑같은 양을 여전히 지불 받을지라도, 그러니까 돌 모은 것에 대한 노력 때문에 똑같은 양의 오이를 받을지라도란 뜻이야. 그리고 그녀의 특정한 상황이 변하지 않았을지라도 그래도 또 다른 원숭이와의 비교는 이 상황을 불공평하게 만든다. 동사 뒤에, 아이고, 여기 다시 볼게요. 여기 even though로 시작하는 부사절이 여기까지고, 그리고 여기에서 동사가 아, 문장이 이렇게 한 문장, 이렇게 한 문장이야. 그리고 이 앞부분에서는 동사가 is still getting paid가 동사, 그리고 and 뒤에서는 얘가 동사. 그래서 앞문장 해석하고 그 다음에 뒷문장 해석을 할게요. 비록 그녀가 돌을 모은 것에 대한 그녀의 노력 때문에 똑같은 양을 여전히 지불 받을지라도, 그러니까 똑같은 양의 오이를 받을지라도란 뜻이야. 그리고 그녀의 특정한 상황이 바뀌지 않았을지라도 다른 원숭이와의 비교는 이 상황을 불공평하게 만든다. 똑같은 양의 오이를 받아도 다른 원숭이가 만약에 더 맛있는 음식인 포도를 받게 되면은 자신의 상황이 불공평하게 느껴진다는 얘기야. 그 다음, 게다가 그녀는 이제 모든 얻은 것을 기꺼이 포기할 것이다. 모든 얻은 것이 바로 뭐냐? 오이들 그 자체를 얘기하는 거야. 근데 왜 이것들을 포기를 하냐? 끊고 실험자에게, to 뒤에 사람이 나오면 얘가 에게거든. 실험자에게 그녀의 불쾌감을 뭐 하기 위해서? 전달하기 위하여. 그러니까 지금까지 둘이 공평하게 오이를 받을 때는 그냥 오이를 받는 것만으로도 고마웠는데 한 원숭이가 오이 대신에 포도를 받는 걸 보면은 자기가 불공평해서 불만족스럽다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기쁘게 받았었던 오이를 모두 포기하게 되기도 한다는 거예요.